어. 반코치가 근데 5kill 되려나? 일단 뭐 해보자. 좋아요, 구독 좀 해주세요, 님들. 미션 있으면 미션 주시고요. 자, 반코치 가보자. 5kill 안 주기. 가능하나? 코치, 코치, 반코치. 코치야, 가자. 코치야, 어딨니? 어디 있니? 오겠니? 7인대 대장.
건방지게 입만 살았고.
건방지게 입만 살았고. 그렇지, 이게 수정맵이죠. 이게 수정맵이거든요. 건방지게 입만 살았군.
건방지게 입만 살았고.
죽어라. 평캔 된다고? 죽겠다, 죽겠다, 죽겠다. 건방지게 입만 살았군.
건방지게 입만 살았고.
아, 너너! 이 새끼들. 일단 얘가 힘이 높기 때문에 힐세 하나 빨면 안 죽을 거야, 애들한테.
웃기는 소리 하지 마!
웃기는 소리 하지 마! 평캔 되네? 오케이드? <laughs> 평캔 봐. <coughs> 평캔 지리고요.
건방지게 입만 살았고.
존나 쓸모없다는 거. 사원의 조각. 평타당 0.3배 크리티컬과 힘 곱하기 1에 추가 데미지를 준다. 뭐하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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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미친놈들인가, 이거? 와, 존나 세네. 미친 새끼. 웃기는 소리 하지 마!
웃기는 소리 하지 마! 건방지게 입만 살았고.
건방지게 입만 살았군. 이걸 따나고? 설마. 와, 모바! 모바 치지 말라고, 개새끼들아! 와, 새끼들 또라이네. 이걸 따고 있네. 자, 좆된 거 인정?
건방지게 입만 살았고.
오케이, 먹튀? 먹고 튀기. 자, 좋았어요. 자, 여기서 얘네를 보내주고, 자.
아, no no! No no! 다 뒤져라!
건방지게 입만 살았. 웃기는 소리 하지 마!
하하하. 뒤질래!
나머진 필요 없어!
가라, 이 새끼야.
건방지게 입만 살았.
건방지게 입만 살았군. 가자, 그래, 얘들아. 어? 가자고. 재밌네, 게임. 3kill이라, 와, 약간 애매해. 아, 나 안 먹어지겠는데?
건방지게 입만 살았. 웃기는 소리 하지 마!
들어와봐, 들어와봐. 자신 있으면 들어와. 일단 레벨 21 찍어주고. 이 새끼 대기하는 거 봐라. 눈이 있냐? 아무도 없네? 안녕, 들어갈게. 인간 천명과 요괴 천마리를 배워서
이따위 공격은 이 반코치님한테는 안 통해!
이따위 공격은 이 반코치님한텐 안 통해. 웃기는 소리 하지 마!
건방지게 입만 살았. 웃기는 소리 하지 마!
개쎄구만.
나머진 필요 없어!
와우! 까지 지리고요. 이거지, 이게 반코치지요. 니네 거기 있으면 뒤질 거야, 아마도. 잘가. 잘가!
건방지게 입만 살았.
<laughs> 집에 있다고 안심하지 말라고. 소리 소문 없이 죽을 수 있으니까, 오케이? 자, 열래풍, 방코츠 최후의 비기. 만룡의 깃든, No no! No no! 팀 오기 전에 빨리, 빨리, 도망가! 오케이, 살았고요. 아, 개구리. 열래풍. 이걸로 끝이다.
이걸로 끝이다.
죽어라, 이누야샤! 2kill 가능하겠어, 얘들아?
이따위 공격은 이 반코치님한테는 안 통해! 웃기는 소리 하지 마! 건방지게 입만 살았.
웃기는 소리 하지 마! 오, 존나 센거 인정.
나머진 필요 없어!
와, 뭐야? 얘네는 스킬 안 쓰고도 이기겠다. 평캔만으로도 게임 끝낼 수 있어. 자, 전용템이, 유닛을 죽일 때마다 힘 플러스 5. 힘이 계속 올라간다는 소린데. 종종종종종종종종종 베어주세요.
그럼 샘 한번 털면은 존나 올라가겠는데? 잠깐만, 데미지. 오, 이거! 야, 이거 개꿀이다. 야, 잠깐만, 잠깐만. 개꿀이다. <laughs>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바로, 씨발, 저번에 바로 간다. 안 개구리. 이것만 잡아도 스탯 말도 안 된다. 이거 RPG 게임이다. 스탯 오르는 거 장난 아니죠? 오케이, 말이 개꿀. 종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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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 와라라라랄라랄. 평타로 잡아야 힘이 올라가기 때문에 개꿀이 나와. 종종종종종. <laughs> 스킬 쓰면 안 올라가. 아, 올라가?
건방지게 입만 살았.
아, 올라가네? 와, 그럼 개사기인데? 올라가면은 개사기지. 가라!
따위 공격은 이 반코치님한테는 안 통해!
<laughs>
건방지게 입만 살았.
야, 임페는 내가 장악했다. 임페는 내가 장악했으니까 가라. 어허! 어디 개미가 까불고 있어. 개미가 무나?
나머진 필요 없어!
나머진 필요 없어! 개미가 무나요?
건방지게 입만 살았고.
여기서 데미지 만까지만 좀 올릴게요. 친구들.
옷길을 서야지 마!
어! 오, 깜짝이야. 응. 크리티컬 안 쳐졌어. 네, 뭐 하세요? 안 다는데. 간지러워라, 간지러워라. 간지러워요. 아니, 간지럽다니까. 미친 새끼들아!
나머진 필요 없어!
미친 새끼야!
건방지게 입만 살았고. 옷길을 서야지 마!
기다려. 데미지 만 찍고 갈 테니까.
이걸로 끝이다.
해케이. 해케이 없어요,
건방지게 입만 살았고.
해케이.
이따위 공격은 이 반코치님한테는 안 통해!
이 반코치님한테 나중에. 해케이 나락성대모사 가보자. 어, 깜짝이야. <laughs>
건방지게 입만 살았고.
내 이름은 나라.
옷길을
이누야샤. 내 도끼에 범벅이 되어 죽어라.
건방지게 입만 살았고.
자, 갑시다, 이제. 데미지 1만 찍었으니까. 오케이.
가다리!
나머진 필요 없어!
와우, 개꿀.
건방지게 입만 살았군. 이따위 공격은 이 반코치님한테는 안 통해!
존나 센 거 인정. 자, 힘캐. 자, 갑시다, 이제 보자. 자, 유튜브 파오캐 쩜신 유튜브 구독 좀 해주세요. 아, 가기 전에 한번 더 죽이자.
건방지게 입만 살았군.
일로 와, 이 새끼야.
나머진 필요 없어!
<laughs> 아까 누가 여기 위정 박으러 간 거 같은데? 착각인가? 송송송송. 오! 어디가 와봐, 바쿠야. <laughs> 뻔했어. 뻔했잖아. 종송샹 종장장장. 오케이, 여기서 그만두고. 눈치 싸움. 놔라. 놔라. 안 나? 씨발새.
건방지게 입만 살았군.
4킬 남았네, 그러고 보니까 나도. 이럴 땐 분신술 써준 다음에. 분신술 써준 다음에. 가자, 가자, 가자! 누가 진짜게. 자, 가보자. 숑샹, 숑샹, 숑샹. 이걸로 끝이다. <laughs> 귀엽군. 승리.